그날 저녁에 개인적으로 이제 하루 지켜본 결과
응.
내가 취향인 사람은 미랑 언니랑 희영 언니라고 했어. 응.
음.
근데 그 다음날 미랑 언니랑 데이트를 한 거지, 먼저. 언니는 진아 언니랑 나가고.
음.
근데 언니는 전혀 생각 안 하니까. 그리고 다 같이 셋이 룸메였으니까 얘기 들으면서 언니를 막 쟁취 막 이렇게 하려면 둘이 막 가운데서 이간질 시켜가지고 뭐 찢어놓고 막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.
음.
근데 뭐 둘 다 인간적으로 좋은 사람인데 굳이 그럴 필요도 없고, 둘이 뭐 진짜 될 사이면 둘이 진짜로 되겠고, 거기서 내가 나는 뭐 또 호감 표시하면 뭐 열심히 뭐 알아서 될, 뭐 될 사람은 되는 거고.
음. <laughs> 그치, 그치.
<laughs> 그냥 뭐, 음. 어쨌든 처음에 내가 그렇게 두 명한테 호감이 있었는데 그거를 한 번도 말을 안 하고 쪽지를 안 보내는 거는 아닌 것 같은 거야.
음. 그래서 어제 처음으로 나한테 보내준 거야?
음. 언니가 알았으면 해서 확실하게 보냈어. 언니가 그리고 계속 아무도 자꾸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. 막 내가 조금이라도 괜찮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 이랬는데 언니가 그래서 아니 아무도 없어. 너무 냉, 냉정하게. <laughs> 언니가 그래서 언니가 아무도 없어.
나 저, 정말 그렇게 생각했으니까. 그 너도 나한테 뭘 티를 내거나 뭔가 그런 거 전혀 없어.
아니 그 물론 내- 그것도 그것도 있지. 근데 나는 어쨌든 티를 내지 못한 거는 어 상황이 또 그렇게 되기도 했고 뭐 그런 게 있으니까 그랬던 것도 있지.
어. 그치, 그치. 상황이 또, 어, 어.
그냥 나는 내가 하- 그렇게 후회하고 싶지 않았어. 그런 마음 들었던 거 어쨌든 표시 한 번 안 하고 나가고 싶지 않았어. 그래서 어제 데이트 신청도 언니한테 했어.
그 카타하러 가기 전에?
어. 그렇게 하려고 그 전날 미랑 언니한테도 말했어.
아,
그게 예의라고 생각해서.
뭐라고?
나는 그렇게 둘한테 관심이 있고 있었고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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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관심 있다고 얘기를 했다고?
얘기했어. 날 좋아한다고 그렇게 직진해주는 사람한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라고 생각했어.
솔직한 게 좋지.
응. 나는 그런 거 막 숨겨가지고 막 꽁꽁 싸매고 막 헷갈 이미 나는 헷갈리게 한 것 같긴 한데 <laughs> 내 행동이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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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지.
근데 이제 비겁하고 싶지 않았던 거지.
그래서
근데 여기 그러라고 있는 곳이니까.
그래서 보냈다고. 나가서 얘기를 하니까 뭔가 두 명에게 호감이 있었던 거를 표현을 해서 후회가 없다는 생각? 어쨌든 쪽지를 한번 써서 티를 내길 잘했다는 생각? 그렇게 해서 이름이 안 나온 것 같아요.
진짜 고마워.
그냥
진짜 답답했겠다.
아니, 그, 물론 아니라고 하는 거는 거짓말이고 <laughs> 그냥 그런 나는 어쨌든 양쪽에서 들으면서 둘이 막 그렇게 입장을 다르게 얘기하니까 진아 언니랑 언니도 완전 그쪽이랑 두 번 데이트 연속으로 나가고 직진인 것 같으니까 마음을 표현해도 되나? 약간 그런 게 걱정되기도 했고.
음.